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느니라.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반석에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아 스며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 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28장은 지혜에 대한 욥의 찬양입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지금까지 욥과의 대화에서 마치 자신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더 지혜롭고 명철한 것처럼 고난 중에 있는 욥 앞에서 바른 말을 했습니다. 이런 친구들을 향해 욥은 오늘 28장에서 지혜가 어떤 것인지 분명하게 말씀하죠. 먼저 앞부분인 1절부터 11절에서 욥은 인간이 얼마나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광부의 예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땅속 깊은 곳까지 파고 들어가 귀한 보석을 얻는 탁월한 능력을 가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지혜와 명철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본문 15절과 19절에서 욥은 지혜의 가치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순금이나 은, 오빌의 금이나 청옥수나 남보석 같이 세상에서 가치 있는 그 어떤 보석으로도 이 지혜를 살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지혜의 가치는 그 어떤 것과도 바꾸거나 비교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철학은 본래 진리와 지혜를 탐구합니다. 과거 그리스 로마의 철학은 진리가 무엇인지 또 지혜가 무엇인지를 인간의 이성을 통해 탐구했고 후대에는 인간의 경험을 통해서 얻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노력은 어떻습니까? 지혜와 명철을 갖고 싶었지만 그 어느 곳에서도 지혜와 명철을 찾을 수가 없었고 심지어 그것이 어디에 있는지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바울은 서신서에서 이런 세상의 노력과 결과물들을 초등학문과 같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욥은 명철과 지혜가 있는 곳은 모두에게 철저하게 숨겨져 있고 땅속 저 깊은 곳까지 들어가 귀한 보석을 얻어내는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도 찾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욥은 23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아멘. 오직 하나님만이 어떻게 하면 지혜와 명철이 있는 곳에 다다를 수 있고 그 지혜와 명철이 어디 있는지를 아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면서 이 온 세상을 감찰하시고 샅샅이 알고 계신다는 거죠.
이미 욥은 28장 전반부에서 자연 속의 지혜와 명철을 얻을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사람들은 부단히 지혜와 명철을 얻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것들을 찾을 수 없는 이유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바로 지혜와 명철이 창조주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지혜와 명철로 가는 길, 그리고 그것이 어디 있는지를 아십니다. 지혜와 명철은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고 질서를 세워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잠언 3장 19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아멘. 이렇게 이 지혜와 명철은 인간의 노력의 결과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참 지혜와 명철은 지혜와 명철의 근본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접 가르쳐 주시고 보여주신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잠언 2장 6절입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의 입에서 내심이며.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로 주신 말씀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깨닫고 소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바로 이 지혜를 통해 영생을 얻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더욱 깊이 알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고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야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지혜이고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시를 통해 지혜를 얻게 하시는데 바로 우리는 이 지혜를 이미 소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절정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저 여러분의 인생의 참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신 계시의 절정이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구원을 얻게 하신 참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인생의 유일한 목적이시고 영광이 되시며 기쁨과 감사의 제목이 되신 줄 믿습니다. 바로 이 예수님 한 분만을 높여드립시다. 그럴 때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세상에서 발견할 수 없는 참 기쁨과 만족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런 믿음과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하루 우리 주님 한 분만 높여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